박혜성 맛있는 섹수다.
김나연의 맛있는 섹수다. 비비브 질 레이저가 필요한 이유. 여러분 안녕하세요. 박혜성 김나연의 맛있는 섹수다 김나연입니다. 오늘도 우리가 잘 몰랐던 사랑의 기술 유익한 sex 이야기 들려주실 여성 클리닉 전문의 박혜성 원장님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원장님.
안녕하세요. 맛있는 섹스의 박혜성입니다.
네, 원장님 오늘도 알차고 유익한 수다 한번 떨어볼까요?
네.
<laughs> 네, 좋습니다. 오늘은 비비브 질 레이저가 필요한 이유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여보, 내가 뭐 잘못한 거 있어?
그런 거 아니래도
그럼 왜 그래? 대체 뭐가 문제야?
나도 몰라. 아이 진짜 지겨워서 이렇게 사는 게 지겹다고.
뭐? 지겨워? 내가 그렇게 지겨워? 내가 지겨워서 바람을 피신다?
야, 그걸 왜 거기다 갖다 붙이냐?
그럼 바람 피우는 이유가 뭔데? 그 여잔 지겹게 안 하나 보지?
그래, 그 여잔 아주 하루하루가 새롭다. 아주 좋아 죽겠다. 됐냐?
이제 난 어떡하지? 이혼해야 하나? 그냥 참고 살아야 되나? 아, 대체 내가 뭘 잘못한 거야?
아우, 안타깝네요. 남편이 진짜 밉기도 하고. 원장님, 이 부부의 사연 역시 비비브 질 레이저가 필요한 이유가 되겠죠?
그렇죠. 제 남편의 외도 때문에 저에게 오는 여성 중에 비비브 질 레이저가 필요한 여성이 상당히 많아요.
아,
물론 모든 게 다 로마로 통한다고 비비브 레이저로 다 해결은 되는 건 아니지만 뭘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를 때 도움이 굉장히 많이 되고 있습니다.
네. 그 질 레이저를 하러 오는 여성 중에 가장 많은 이유가 남편의 외도가 되겠죠?
그 남자의 외도는 모든 의사, 과학자, 심리학자, 정신과 의사, 뭐 변호사, 그다음에 사회학자들 모든 사람들의 고민이에요.
네.
그래서 남자의 외도 때문에 먹고 사는 사람 진짜 많아요.
흥신소를 비롯해서.
그렇죠. <laughs> 그렇죠.
원장님도 그런 것 같은데. <laughs>
그래서 그중에 하나죠. 그러니까 이제 문제를 해결할 때 솔루션을 찾느냐 아니면 끝내느냐 뭐 이런 거를 하는 과정 중에서 이것도 하나의 그 수단이거나 치료법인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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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럼 원장님, 그 아내로서 남편의 외도가 진짜 자존감이 완전히 무너지는 상황이잖아요.
네. 그렇죠.
그 남편에 대한 배신감도 물론이고요. 저도 결혼한 사람이지만 남편이 외도한다 그러면 굉장히 절망감 때문에 힘들 것 같은데요.
네. 그럴 때 여성들이 되게 두 가지 생각을 해요.
네.
내가 뭘 잘못했지?
그렇죠.
이혼해야 되나?
아니면 계속 같이 살아야 되나? 노력해야 되나? 뭐 이런저런 생각이 너무 복잡해요.
네. 맞아요.
그래서 진짜 저에게 오는 사람 중에는 다 들렸다 와요. 변호사, 정신과 의사, 굿, 무당, <laughs> 그리고 뭐 심리하는 사람, 흥신소 다 들렸다 와요.
그렇게 되겠네요, 진짜.
그 감정 중에는 아까 말한 그런 이야기. 이혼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내연녀를 감옥 보내야 되나, 남편을 뭐 죽여야 되나, <laughs> 내가 죽어야 되나.
갑자기 죽인다고요?
<laughs> 죽이고 싶은 심정이 있대요.
<laughs>
그 정도로 절망감이 있으니까요.
그래서 예. 특히 우리나라 그 간통죄 하기 전에는 어떻게든 두 남녀를 그냥 감옥에 보내려고 했는데 간통죄가 폐지됐잖아요.
네.
그럼 어떻게 응징해야 되나. 그러니까 응징하려고 하는 사람, 해결하려고 하는 사람, 이혼하려고 하는 사람, 아니면 반성하고 다시 잘 살아야겠다는 사람.
그래도 선생님을 찾는 분들은 그래도 선한, 그래도 마지막 의지가 있으신 그런 분들이네요.
그러니까 제가 이제 그래요. 저를 찾아왔으면 일단 치료하려고 하는 마음이 있기 때문에 거기서부터 시작합시다. 이렇게 얘기해요.
아, 맞네요. 음.
여기서부터 뭐가 가능한지 일단은 하나하나 봅시다.
음.
그래서 만약에 당신이 이혼하고 싶었으면 아마 변호사 찾아갔을 거고, 그냥 참고 싶었으면 정신과에 가서 약 먹으면서 참았을 텐데 저한테 왔으면 뭔가 해결하려고 오시지 않았어요? 이렇게 물어봐요. 그럼 되게 그렇다고 그러죠. 그럼 이제 솔루션을 찾아주는 거죠. 그중에 하나가 비비브 질 레이저인 거죠.
네. 여자라면 누구나 진짜 경험하고 싶지 않은 상황이잖아요.
네.
그리고 이 상황이 원하지 않았지만 닥쳤을 때 정말 힘들 것 같거든요.
네.
그 원장님, 그 남편의 외도를 알았을 때 아내를 가장 힘들게 하는 게 뭘까요?
이제 가장 힘든 것은 본인의 옳음이에요. 옳음.
음.
남편은 바람 피웠으니까 나쁘고 나는 바람 안 피웠으니까 좋고, 남편은 나를 배신했으니까 나쁜 놈이고 나는 가정을 잘 지켰으니까 좋은 사람이고.
네. 아. 그렇죠. 흑과 백으로 나누는군요.
그렇죠. 근데 이제 남편의 외도 원인을 이렇게 파고 내려가다 보면 계속적인 부인의 섹스리스, 그다음에 성관계 회피, 남편에 대해서 뭐 기를 죽이고, 그다음에 부인한테 발기가 안 되게 하고, 그리고 집에 빨리 안 들어오고 싶고 바깥에 나가서 일을 하고 싶고 이렇게 만드는 원인도 있어요. 그래서 그 원인부터 찾아서 해결하자고 해요.
아, 그러면 어떻게 이런 상황들을 극복해야 할지 그런 사연들을 좀 들어볼까요?
네.
왜 이렇게 늦었어? 이젠 말이 말 같지 않니?
당신 이러는 거 사람 얼마나 질리게 한 줄 아냐?
그럼 내가 어떻게 해주길 바랬어? 두 손 들고 환영이라도 할까?
말이면 단 줄 아냐? 아유, 지겨워.
어디가? 또 그년한테 가는 거야? 그래, 가버려. 난 아무 잘못 없으니까.
아, 정말 최악의 상황인데요. 난 아무 잘못 없다는 아내의 말이 머리에 계속 남는데요. 원장님, 정말 아내한테는 아무 잘못이 없을까요?
물론 외도한 남자를 편드는 건 아닌데 원인을 타고 들어가 보면 아내가 자기는 아무 잘못도 없고 억울하다고 저한테 오거든요.
네. 네.
근데 이야기를 막 하다 보면 거의 대부분 몇 년간 섹스리스가 있었고 그다음에 여자가 남편에게 말로 폭력을 했고 그러니까 언어 폭력. <laughs> 스트레스 주고 <laughs>
저런.
네.
그래서 남편이 부인한테 발기가 잘 안 되고 그런데 여자들이 모르는 게 하나 있어요.
그게 뭐예요?
남자의 성욕.
아.
남자의 성욕이 얼마나 강한지 실은 여자들 잘 모르는데 남자의 성욕을 식욕하고 비교를 해볼게요.
네.
인간의 2대 욕망이 성욕과 식욕이잖아요. 근데 우리가 아침, 점심, 저녁 똑같은 밥에 똑같은 반찬에 똑같은 국을 주면서 맛있지 맛있지 얘기를 하면 오늘 또 내일 또 똑같이 맛있을까요?
아니요. 저는 또 먹으면 싫던데.
이제 그렇게 산 거죠.
<laughs>
지루하겠죠.
아.
그다음에 아예 밥을 안 차려줘요. 왜냐하면 나는 배가 안 고프니까. 그리고 남편한테 며칠간 굶겨요.
배려가 없네요. 진짜 나쁘네요.
근데 남자에게는 식욕과 성욕이 거의 같이 가거든요.
네. 아.
오히려 성욕이 좀 더 높지 않나요?
그럴 수도 있죠.
네.
근데 이제 배가 고프면 <laughs> 성욕이 약할 수도 있는데 어쨌든 식욕과 성욕이 남자에게 굉장히 중요해요.
이게 남자 말로는 성욕 보존의 법칙이라고 하거든요.
<laughs> 그래요?
네.
그러니까 30 대에도 요 정도, 40 대에도 요 정도, 50 대에도 몸이 안 따라줄 뿐이지.
아.
아.
그래서 희대의 그 발명품인 비아그라 88정 이런 게 생기는 거잖아요.
아, 이도님한테도 이런 걸 배우네요.
아니, 남자에 대한 얘기가 없어서 조금 보냈어요.
네.
아, 성욕 보전의 법칙.
음.
네.
음.
아, 요거 오늘 굉장한
네.
근데 성욕도 똑같은
정보를 얻네요.
그쵸.
체위로 그게 아니라 그 다변화가 좀 이렇게, 예, 노력을 결코 해야 된다.
음. 음. 그쵸. 예를 들어 반찬 바꿔주듯이 예, 창의력이 필요하고
네, 창의력이 필요하다는 말씀이시죠?
네.
근데 남자에게 어쨌든 성욕은 식욕만큼 중요해요.
아.
그런데 만약에 밥을 안 차려주면서 바깥에서 밥을 못 사 먹게 해요.
어머나, 그럼 못된 버릇이.
저런, 저런.
<laughs>
그러면 그 남자는 어떻게 될까요?
어떻게 해요, 그러면?
식욕이 아예 사라지거나 그래서 발기가 아예 안 되거나 아니면 다른 데서 성욕을 해결하려고 하겠죠. 그런데 거의 대부분 남자의 성욕이 사라지는 일은 별로 없어요. 부인이 안 해주면 어떻게 해결하지? 이 상황에서 어떻게 해결할 수 있을까? 해결할 방법을 찾는 거죠.
사라지지 않는다. 단언할 수 있습니다.
그쵸.
네.
네.
아, 우리가 왜 밥 먹지 말라 그러면 밖에 가서 다른 식당 가서 먹잖아요.
그쵸.
그거랑 똑같은 거네요.
네.
아 그러면요. 이 부부 과연 어떻게 해야 할까요, 원장님?
만약에 부인이 계속해서 성관계를 안 해주는 것이 남편의 외도의 원인이었다면 남편이 틀렸고 내가 옳았다는 믿음을 버리는 게 좋죠.
네. 아 그렇군요.
거기서부터 출발을 해야 된다는 말씀이시죠.
예. 그래서 남편의 내연녀를 어떻게 해결하고 다시 부인에게 어떻게 돌아오게 할지 고민하고 방법을 찾고 이런 게 현명하죠.
근데 보통 어떻게 해결하라고 말씀하시나요? 내연녀를.
내연녀를 예를 들어 내연녀 소송을 해서 뭐 3천만 원을 받아내고 뭐 내연녀의 남편한테 전화하거나 뭐 내연녀의 직장에 찾아가서 뒤집어 놓는 경우가 있거든요. 저는 그건 반대예요.
네.
아, 현명하시군요.
왜냐하면 어쨌든 외도를 한 게 그 내연녀만 한 게 아니라 자기 남편도 한 거잖아요. 그리고 원인 제공을 내가 한 것도 있잖아요.
그렇죠. 원인은 맞아요. 네.
그래서 누군가를 부셔버리고 섹스를 무기로 쓰는 것보다 섹스를 도구로 써야죠. 그래서 내 남편에게 그동안 내가 섹스를 안 해서 남편이 그런 행동을 했다면 지금 상황에서 뭐가 가능한지, 특히 나를 찾아왔으면 해결하려고 온 거잖아요.
아.
그러니까 누구를 부수는 것보다는 섹스를 도구로 써서 다시 내 남편을 찾아오는데 그 섹스를 쓰는 게 좋죠.
아 그럼 원장님 이런 사례가 있나요?
네. 많아요.
아 그럼 그 사례 한번 얘기해 주시겠어요?
어떤 여성이 한 5, 6년 정도 섹스리스로 왔는데 남편하고 사이가 안 좋아서 레이저를 했어요.
네. 네.
그리고 사이가 좋아졌어요. 근데 남편이 내연녀를 해결한 줄 알았는데 해결 안 한 거예요.
아.
아하. 짜장면만 먹으라고 했더니 짬뽕까지.
<laughs>
비유가 재밌네요.
이런.
그래서 그 부인이 내연녀 소송을 하려고 준비하고 있었는데 그때 남편이 그 전에 암에 걸린 적이 있었어요. 근데 그 암이 폐로 전이를 한 거예요.
네.
그래서 그런데도 그 부인이 내연녀 소송을 하고 남편도 같이 그 소송에 이제 휘말리게 되잖아요. 그래서 제가 일단은 막 말렸어요.
네.
남편은 폐로 이미 전이 됐으면, 구강암인데 폐로 전이 됐으면 그렇게 오래 살 수는 없거든요. 그러니까 지금은 미움을 내려놓고 남편하고 남아있는 삶을 좀 잘 해결하자.
네.
그렇게 설득했는데 여성들이 그 미움이 화병으로 가서 불면증까지 가기 때문에 잘 못 내려오는 경우가 많아요.
아. 네. 그렇죠.
그래서 저는 미움이나 뭐 이렇게 파괴나 뭐 부셔버리거나 이런 것보다는 좀 더 사랑으로 과거는 과거고 앞으로 미래지향적으로 이제 남편을 어떻게 지킬지, 다시 남편을 어떻게 돌아오게 할지 노력하는 게 더 나을 것 같아요.
네. 아.
왜냐하면 속은 시원하지만 우리 영화 보면 그 복수하는 영화 있잖아요.
네.
이제 막 10년간 막 칼을 갈아서 복수를 했어요.
네.
복수를 했고 그쪽 상대편 싹 죽여버렸어요.
네.
근데 상대편이 죽기 전에 그냥 죽은 게 아니라 우리 쪽 편도 다 죽여버렸어요. 나 혼자 살아남았어.
맞아. 보통 그렇죠. 맞아요.
나 혼자 살아남았어.
네.
그러면 상대편 우리 편 싹 죽고 나 혼자 살아남았는데 그 복수가 무슨 의미가 있을까요?
맞아요.
저는 이제 그렇게 복수하지 말고 그 햇빛 정책을 쓰자. 바람 정책 말고 햇빛 정책을 써서 그동안 행동한 것에 대해서 어떻게 해결할지, 되도록이면 섹스를 도구로 쓰자고 얘기를 하죠.
음. 음. 아. 원장님의 얘기 중에 "섹스를 도구로 쓰자."라는 얘기가 마음에 와닿는데요. 그 부분을 조금 더 구체적으로 설명해 주시겠어요?
예를 들어 성폭력, 성희롱 뭐 이런 사건 때문에 이제 어떤 여성이 어떤 남성을 부셔버리는 경우가 있잖아요.
네. 네.
근데 그 부셔버리는 이유가 이제 질투심인 경우도 있거든요.
그렇죠.
그럴 때 그 남성만 부신 게 아니라 그 남성과 그 가족, 그 자식까지 다 부셔버리는 경우가 많아요.
그런 사례는 정말 언론에서도 많이 보잖아요.
그쵸. 그런데 그전에는 이미, 그러니까 그전에 사랑했던 사이야. 근데 그 남자 마음이 변했어. 근데 자기는 아직 사랑해. 그럼 질투심 때문에 그 남자를 부셔버리잖아요. 그러니까 섹스를 무기로도 쓸 수 있고 도구로도 쓸 수 있는데 그런 경우는 무기로 써서 한 사람의 인생과 가족을 다 부셔버린 경우거든요.
음.
근데 그런 일들은 생각보다 사회에 많아요. 근데 사랑했던 시절에는, 그 시기에는 사랑했거든요.
아.
근데 그 사랑이 식었거나 남자가 약간 마음이 변했다고 그 과거의 사랑까지도 다 그 남자가 나를 이용했다고 생각하는 경우가 있는데, 제가 생각했을 때 그때 당시는 둘 다 진심이었을 거라고 봐요.
그렇죠.
그래서 사랑이 변한다고 그 남자까지 부실 이유가 있을까?
음.
그 과거의 기억까지 부술 이유가 있을까? 하는 것이 제 생각이에요.
네.
근데 물론 남자의 외도를 뭐 합리화하는 건 아니에요.
네.
하지만 문제를 해결하는 방식에서 좀 더 서로 잘 살아갈 수 있는 방법을 선택하는 게 좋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네. 위 사례자도 부디 현명한 선택을 아내가 했으면 좋겠습니다. 박혜성 김나연의 맛있는 섹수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